하얀 열무 물김치 한번 해볼게요. 자, 열무 참 좋지요. 이거 한 단에 1,000원. 5단 준비했어요. 자, 일부는 제가 다 해놨고, 요런 너무 좋아서 뿌리도 요거는 먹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영잎 있는 걸 이렇게 띄주시고 억센 거 이렇게 떼가지고 시래기로 삶으세요. 그런 게 다 손질하니까 나는 4kg 나와요. 자, 이래가지고 이런 거는 또 써마 돼요. 두꺼우니까 이렇게 4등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4, 5cm 먹기 좋게끔 자기 취향껏. 자, 끝에는 이런 데 좀 벌레 먹고 하니까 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깨끗하게 해가지고 알로 살살 수염 같은 거만 이렇게 띄주세요. 깨끗하게. 그냥 다 씻었어요. 자, 이렇게 적은 거는 이렇게 칼집 한 번만 넣어도 되고, 이거는 좀 크니까 무가 두 번 넣을게요. 칼집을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물 3.5리터에 소금 2컵 풀고 한 컵은 사용할게요. 자, 600ml로 합니다. 600ml로.
400ml 풀고 200ml 뿌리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손질해가지고 3번 정도 씻어주면 돼요. 3번 손질해서. 살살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시고 소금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30분 동안 절여 놓을게요. 자, 양파 반 개 100g. 요거는 갈 거예요. 갈 거. 갈 거. 감자 한 개, 갈 거 137g. 감자 풀어 써야지 풋내가 안 나.
감자 풀고.
감자 풀어. 감자 따로 먼저 갈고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무 200g.
무도 갈아요?
갈아서 넣어야지. 안 썰어 넣을 거니까.
이제 요거 갈아서. 자, 물은 5리터 가지고 합니다. 이 물 부어서 갈게요. 한 컵. 냄비에 붓겠습니다. 자, 물 이것도 또 이걸로 물 한 컵. 아따, 잘 갈린다. 자, 양망에다가 부어놓을게요. 뭐 사과 있으신 분은 사과 좀 넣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짜줘야 돼요. 자, 이렇게 짜놓을게요. 국물을. 자, 홍고추 7개. 자, 씨는 제가 다 뺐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썰어줄게요. 그리고 쪽파. 쪽파 이게 열무 두 단값이다. <laughs> 그 없어, 이거 너무 비싸다 싶으면 대파 넣어도 돼요.
2,000원치요, 2,000원치.
2,000원치야 이게. <laughs> 한 3cm 정도, 3, 4cm 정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정양파. 정양파 2개, 200g 더 돼요. 얇게 채 써줄게요. 이제 15분 됐어요. 한번 뒤집어 줄게요. 아래로. 물 400ml에다가 밀가루 3스푼. 물은 5리터 받았는 거에서 계속 씁니다. 자, 이제 풀어서 아마 덩어리가 안 생겨요. 끓을 때 부으면.
전체적으로 다 끓으면 이제 꺼주세요. 5리터 받은 물에 쓰고 남은 거 일로 부을게요. 이걸 좀 더 부어줘봐. 됐어. 40분 절였어요. 다 됐어. 이제 찬물 좀 부어가지고 헹궈야 돼. 소금이 짜니까 물을 이제 부어서 희석해서 건져주세요. 자, 이거는 물김치 할 거니까 물 그렇게 안 빼도 됩니다. 양파, 고추 이런 거 다 넣어주세요. 고추. 이걸 아까 갈 때 갈았어야 되는데. 새우젓 2스푼, 3스푼. 이거 넣어가지고 좀 으깨야 되겠다. 이렇게. 갈 때 갈으세요. 나는 이거 골랐어. 이렇게 좀 부숴주고 여기다 이제 마늘 1스푼, 2스푼, 3스푼, 4스푼 넣을게요. 생강 반 스푼 뒤집어서. 자, 여기다 넣으면 돼 그냥. 자, 멸치액젓 150ml. 자, 매실액 1스푼, 2스푼, 3스푼, 4스푼. 자, 매실액 2스푼 더. 됐다. 여기서 간 봐가면서 그래 또 간 맞춰야 돼. 열무에도 간이 있기 때문에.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하시면 돼. 천일염 1스푼 이렇게 해서 녹여서 더 넣을게요. 이게 또 이거만 좀 싱거워지더라고. 아따, 이거만 맛있겠다.
요렇게 해가지고 하루만, 요즘은 하루만 익히면 다 익어요. 그래가지고 냉장고 넣어놓고 김치 냉장고 넣어놓고 드시면 돼요.